안녕하세요. 스마트 PC사랑의 이철호 기자입니다. 요즘은 PC스피커 중에서도 상당히 길쭉한 디자인의 PC 사운드바가 유행이라고 합니다. PC 사운드바는 모니터 앞에 배치하기 좋아서 공간 활용성이 아주 뛰어납니다. 그래서 일반 유저들 사이에서도 인기고 또 PC방에서도 많이 찾는 PC 스피커라고 합니다. 오늘은 제가 사운드바 중에서도요, 음질도 좋고 블루투스가 지원되는 스피커를 들고 왔습니다. 그런데도 가성비가 아주 뛰어나다고 하니 한 번쯤 장만해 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은데요. 바로 몬스타기어 가츠 LIVE200 PC 사운드바입니다. 자, 디자인을 보시면 이렇게 좌측 하단에 USB 허브 포트가 있습니다. 전면이 이렇게 메탈 헤어라인으로 고급스럽게 처리했고요. 중간에 이렇게 가츠 사운드 로고가 심플하게 표기되어 있습니다. 또 가츠 라이브 200은 LED를 지원합니다. 우측 상단에 이 버튼을 누르시면 LED 조명이 켜집니다. 색상은 7가지 레인보우 컬러로 랜덤하게 바뀝니다. 그리고 여기에는 헤드폰하고 마이크 포트가 있어요. 그래서 PC방에서 자기가 원하는 헤드폰을 사용하실 때 이렇게 꽂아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전원 같은 경우에는 뭐 따로 콘센트를 꽂을 필요 없이 이렇게 USB를 PC에 연결하시기만 하면 바로 쓰실 수 있고요. 또 좀 케이블 정리를 좀 더 깔끔하게 할 수 있도록 케이블 타이도 이렇게 준비해뒀습니다. 가츠 라이브 200의 최대 장점은 블루투스 5.0을 지원한다는 점입니다. 볼륨 버튼을 한 1초만 눌러주면 블루투스 페어링 모드로 전환되는데요.
Bluetooth mode.
요 거츠를 이렇게 연결해주면 페어링이 완료됩니다.
Bluetooth is connected.
그럼 한번 음악을 들어보겠습니다.
Ooh, yeah. Yeah. Psycho. 널 어쩌면 좋을까? 이런 맘은 또 처음이라. Up and down이 좀 심해. 조절이 자꾸 잘 안 돼. 하나 확실한 건 I don't play the game. 우리 진짜 별나대. 그냥 내가 너무 좋아해. 넌 그걸 너무 잘 알고 날 착각해.
물론 PC 사운드바답게 당연히 데스크톱이라든지 노트북에서도 활용 가능합니다. 특히 저음부터 고음까지 균일하게 재생할 수 있는 하이파이 음질 지원해서요. 음질이 가격대치고 상당히 뛰어납니다. 한번 더 보시죠. 이렇게 NBA의 함성과 여기 그대로 즐길 수 있는 사운드를 보여줍니다. 앞서 좌측에 USB 포트가 있다고 말씀드렸는데요. 여기에 USB 메모리를 꽂는다든지 키보드와 마우스를 연결해 사용할 수 있습니다.
이렇게 보시다시피 USB 메모리가 정상적으로 작동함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지금까지 몬스타기어 가츠 라이브 200에 관해 알아봤습니다. 이게 가격이 4만원도 채 되지 않는 가격대인데요. 그럼에도 디자인도 이렇게 꽤 깔끔하고 음질도 훌륭합니다. 게다가 무엇보다 블루투스 5.0이 지원되니까 PC뿐만 아니라 스마트폰이라든지 태블릿 PC에서도 활용할 수 있다는 엄청난 장점이 있죠. 그러니까 가성비가 엄청나게 뛰어난 PC 사운드바라는 겁니다. 정말 저렴해서 품질 좋은 PC스피커, PC 사운드바를 찾고 계시다면 몬스타기어 가츠 라이브 200을 추천드립니다.